안녕하세요. 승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축구 몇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촉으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이리그 후쿠오카와 감바오사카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에 무엇보다도 원정팀 감바오사카의 에이에프씨 챔스 조별리그 탈락이 큰 여파를 불러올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제이리그 팀 중 유일하게 탈락의 수모를 맛봤죠. 조별리그 예선에서. 따라서 말 그대로 축 처진 상태에서 리그에 복귀합니다. 그리고 또 원정에서 첫 경기를 치르죠. 다만 후쿠오카를 상대로는 아홉 번 맞대결에서 오 승 사 무를 기록하며 아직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는 게 그나마 위안을 삼을 만한 거리라는 생각입니다. 최근 후쿠오카 페이스가 너무 좋지 않죠. 리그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요코마리전에서도 이 대 영으로 패하죠. 최근 세 경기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고 실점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점유율마저 삼십칠 대 육십삼으로 상대에게 완전히 압도되었죠. 따라서 감바오사카도 최근 열세에 있지만 후쿠오카가 전력면에서는 감바오사카보다 열세라는 평가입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흐름에서 득점이 없죠. 따라서 공격적인 측면에서 성과를 내고 있지 못하다는 게 후쿠오카로서는 매우 아쉬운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야마기시가 최전방에서 활약하면서 이선과 측면 자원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만 유기적인 플레이가 어, 전개되지 않고 있죠. 따라서 오늘도 어, 후쿠오카는 수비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어, 역습을 노리는 공격을 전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공격으로 밀고 올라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위협적인 흐름을 내지 못하고 있는 게 최근의 상황이죠. 그러나 최근의 일정이 원정 일정이 많았기 때문에 나온 결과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나마 홈에서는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후쿠오카입니다. 특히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홈에서는 좀 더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따라서 최근 감바 오사카가 비교적 단순한 공격 패턴에 의한 공격 전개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모처럼 만에 홈 경기를 치르는 후쿠오카가 이번 경기를 기회로 삼고 감바 오사카에게 철저하게 대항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자, 원정팀 감바 오사카는 체력마저 떨어진 상황에서 원정 불리 역시 감안해야 하죠. 특히 리그에서 경기당 평균 영 점 삼 득점에 그칠 정도로 득점 성과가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터진 코로나 이슈가 계속해서 감바 오사카의 발목을 잡고 있죠. 주포 파트릭이 분전하지만 체력 문제가 불거져 긴 시간을 소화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며 대체 자원 또한 어, 마땅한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 공격적인 흐름에서 어, 다소 뒤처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후쿠오카를 만나서는 상대의 끈적한 경기 운영에 고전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공수에서 집중력을 높이며 모든 경기에서 승점을 챙긴 감바 오사카죠. 따라서 이번 경기에도 그 흐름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만 양팀 다 빈공에 시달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엇보다도 이 점 오 점 기준점 언더를 예상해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승패에는 다소 변수가 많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이 점 오 점 기준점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K리그 전남 드래곤즈와 충남 아산의 경기입니다. 이 위와 구 위 가는 경기죠. 전남이 최근 두 경기에서 무승부 부진을 씻어내고 직전 부산을 일 대 영으로 잡아, 잡아내면서 이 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이전 어, 경남전에서는 오히려 경남에게 열세를 보이며 우려 섞인 목소리가 있었으나 부산 원정에서 승리함으로써 다시 상승세의 흐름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맞았죠. 유월 이십일 어, 충남 아산과 맞대결에서도 일 대 영으로 승리한 바 있습니다. 전반 십칠 분 김영묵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신승을 거뒀죠. 일 위 안양과 어, 승점 이 점 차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경기 결과에 따라 선두 탈환이 가능한 전남으로서는 많은 동기부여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특히 최근 네 경기에서 실점하지 않고 있는 수비는 매우 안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죠. 음, 사실적으로 리그에서 최소 실점팀이라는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특히 센터백 라인이 음, 견고히 수비를 컨트롤하면서 오늘 경기에서도 음, 클린시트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전남이 아산만 만나면 강한 면모를 보여줬죠. 이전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도 삼 승 이 무로 음, 패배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포워드 이종호가 부산전에서 결승골을 넣으면서 부활을 알렸고 발로텔리 또한 언제든지 전방에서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전남이 득점하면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충남 아산은 이전 부산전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연패의 흐름에서 벗어났고 드디어 부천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일곱 경기 만에 짜릿한 승리를 맛봤습니다. 부천이 최근 상승세에 있었기 때문에 충남 아산에게는 조금 더 업된 효과를 보여줬던 경기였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역시 기상 악화로 인한 수중전을 치르면서 온전한 충남 아산의 백 퍼센트 전력으로 이뤄낸 성과라고 볼 수 없는 게 다소 아쉬운 면이라는 생각이죠. 그리고 오늘 상대하는 전남은 이전 두 팀보다도 전력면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전이 예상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테우스가 징계 복귀 후 득점포를 터뜨렸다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여전히 마테우스 파괴력은 낮은 편이죠. 그리고 동료들과 유기적인 측면에서도 큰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과 네 번 맞대결에서 전부 무득점에 그치는 수모를 겪었죠. 상대의 중원 압박을 뚫지 못하고 공격이 주저앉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도 어, 충남 아산이 전남을 상대로 득점하는 그림은 그려지지 않죠. 그리고 충남이, 어, 전남이 충남 아산을 상대로 세 골을 어, 득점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도 최근 전남의 흐름에서는 어, 하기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어, 홈팀 전남의 승과 어, 언더를 예상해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만일 저녁 시간에 어, 전남에 폭우가 내린다면 무조건 언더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남해안 지역으로 많은 비가 예상돼 있죠. 부산과 안산의 경기입니다. 부산은 사 위, 안산은 오 위에 랭크되어 있지만 최근 흐름에서 원정팀 안산이 좋아 보이죠. 특히 부산은 수비 자원에서 전력 누수가 심한 상태로 오늘 경기를 치르게 돼서 그렇지 않아도 좋지 않은 흐름에 쐐기를 얻어맞을 확률이 크다는 생각입니다. 워낙에 시즌 중에 기복이 많은 팀이라 승부를 속단하긴 어렵지만 센터백 강민수가 이적 시장에서 팀을 떠난 상황에서 센터백 김동우와 이천웅 그리고 미드필더 박종우, 김정현 등이 전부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이탈했죠. 그리고 대체 자원도 마땅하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특히 원정보다 홈에서 실점률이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비 붕괴, 붕괴로 인해 이번 경기에서는 멀티 실점 이상도 고려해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공격적인 측면에서도 최근 세 경기에서 무득점의 성과를 냈죠. 물론 기상 변수가 있었지만 최하위 두 팀을 상대로도 무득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했다는 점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공격력에서 기대를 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상훈과 박정인 등 윙플레이어들이 최근의 일정에서 골을 넣어주고 있고, 최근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안병준마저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 한 골을 넣어줌으로써 서서히 컨디션이 회복되고 있는 분위기라 이번 경기에서 한 점 정도는 득점이 가능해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이전 안산과 맞대결에서도 많은 골이 났죠. 삼 대 이로 부산이 승리했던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했기 때문에 홈에서는 좀 더 나은 퍼포먼스가 나오면서 수비는 불안하지만 공격적인 측면에서 득점을 올리는 성과는 충분히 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안산은 이전 경남전에서 삼 대 일로 대승을 했죠. 상대 수비수 퇴장된 수를 활용해 스코어차를 넉넉히 벌리면서 크게 승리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무로 패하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의 경기에서 멀티 득점을 해줌으로써 공격적인 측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도 부산의 수비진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이 득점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안산이 멘탈적으로 승리 이후엔 꼬박꼬박 대량 실점을 내주면서 무너진 점이 우려가 되고 있죠. 그만큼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지 못한다는 팀 칼라를 보여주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그 점이 우려스럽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반적으로 팀이 공격적인 흐름을 유지하며 후방에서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평가죠. 따라서 홈에서 좀 더 공세적인 입장을 취하는 부산을 상대로 무실점 경기를 치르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 무엇보다도 이 점 오 점 기준점 오버를 예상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양팀은 최근 흐름이 사실 승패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흐름이죠. 따라서 이 경기는 이 점 오 점 기준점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